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한시 습작 시간입니다. 칠언절구 평기식으로 습작을 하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습작하는 순서에 대해서는 시객마다 다 자기 나름대로 그 습작 방법이 있고 그 패턴이 있겠지만은 여기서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으로 습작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짓는 순서는 일단 제목을 정하고 그 다음에 제목에 맞는 운자를 정한 뒤에 평기식에 맞춰서 제일 구부터 순차적으로 지어나가도록 하는데, 이 지을 때 압운을 하면서 지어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만 걱정스러운 점은 제가 나이가 많은 관계로 작시를 하다 보면은 평측이나 대구를 잘못 판단해서 쓰는 경우가 종종 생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작시법의 전체적인 맥락을 파악해 주시고 단순한 실수라든가 지엽적인 오류가 생기더라도 많은 양해 부탁드리면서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시제는 하지로 정했습니다. 이제 하지가 곧 돌아오지요. 그래서 아부는 멜담, 쪽람, 못담, 말씀담, 섞일참 이 다섯 글자로 정했습니다. 모두 뻗을 담자 운통이죠. 자, 그러면 먼저 수련부터 작시를 해보겠습니다. 수련은 첫 구와 둘째 구를 말하지요. 평측보를 갖다 놓고, 자, 첫 구의 운자가 뭔가 봤더니 멜담자입니다. 그러면은 멜담자가 들어가게 작시를 해야 되겠죠. 이 멜담이란 것은 맞는다 그 말이에요. 맡을 담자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작시를 해봤습니다. 주간하지 최장담이라.
자, 주간 낮주자, 낮 시간을 하지는 최장담이라. 가장 최자 긴장자 가장 길게 맡았다 그 말이에요. 절기 중에서 하지는 낮 시간을 가장 길게 맡은 절기인데 주간 하지 최장담이요 이렇게 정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수련은 대를 맞출 필요가 없으니까 평측을 보고 넘어가지요. 자, 주간, 평, 평, 하지, 최, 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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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 담, 평, 평. 예, 그 다음 둘째 구를 작시를 해 보겠습니다. 먼저 작시를 하려면은 항상 운자를 먼저 봐야 되겠죠. 여기 운자는 쪽 남자입니다. 남색 빛이 난다 했을 때 쪽빛이라고 해서 쪽남자인데, 쪽남자가 들어가게 작시를 하려고 보니까 이 멜담자 다음에 쪽남자가 들어오니까 상당히 작시하기가 까다롭죠. 그래서 생각하다가 이렇게 지어봤습니다. 그 긴 낮 시간을 하루 종일 하늘은 쪽남색, 음, 쪽빛으로 물들어 있구나 하는 것을 자, 두 번째 구로 잡아봤습니다. 그래서 왼종일 하면 종일 그대로 쓰면 되겠죠. 하늘은 그대로 천공, 그 다음에 쪽빛으로 물들어 있다. 그래서 물들 염자에다가 쪽빛 했는데 남자 앞에다가 푸른 쪽빛 해서 청남 이렇게 했더니 청은 평성이기 때문에 안 되죠. 여기는 측성이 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서 짙은 남색이라고 해서 짙을 농자를 썼는데 이것도 평성이에요. 또 깊다고 그래서 깊을 심자를 써도 이것도 평성이에요. 그래서 마지못해서 제비쑥 위자를 썼습니다. 제비쑥이 아주 파란 색깔이죠. 그래서 푸르면서도 남색의 빛깔이다 해서 제비쑥 위자를 썼습니다. 그럼 위람 하면은 푸른 쪽빛으로 그런 뜻이 됩니다. 그럼 염자가 있기 때문에, 물들 염자가 있기 때문에 물들어 있다. 다시 말해서 왼종일 하늘은 쪽빛으로 물들어 있네.
혹은 쑥빛으로 물들어 있네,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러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가 안 되니까 평측을 맞춰보고 넘어가지요. 종일, 측측, 천공, 평평, 염위, 측측, 람평. 자, 이렇게 해서 수련은 작시가 끝났으니까 다음 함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함년은 세 번째 구와 네 번째 구를 얘기를 하지요. 그래서 평측보를 갖다 놓고, 여기는 운자가 사구에가 있기 때문에 사구를 먼저 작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구 운자를 보니까 못 담자죠. 연못 담자. 그래서 연못 담자가 들어가게 작시를 했더니 순시 취우 리유 담이라 이렇게 정했습니다. 일단 담이 있기 때문에 잉어가 놀고 있단 말을 넣어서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순시, 순시는 한때 그 말이에요. 순간 순자에다 때시자니까 순간. 취우, 치는 여기서 몰아가다라는 몰아가, 이 달릴 취자가 있습니다. 그게 몰아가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비가 몰아가다, 비가 달리다 이 말은 소낙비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취우는 소낙비입니다. 이 한때 쏟아지는 이 소낙비 때문에 소낙비가 오면은 잉어는 연못에서 잘 놉니다. 그래서 링어 리자, 놀류자, 못담자. 그래서 리유담이다. 다시 작시한 걸 살펴보면은 순시 취유 리어담이다. 한때의 소나기로 잉어는 연못에서 놀고 있네. 일단 이렇게 사구를 정했어요. 그러면 사구를 정했으면은 삼구는 이 사구하고 대를 맞춰서 작시를 해야 됩니다. 자, 일단 대를 맞춰 보겠습니다. 앞에서부터 두자, 두자, 석자 이렇게 대를 맞추려고 그래요. 순시, 요거 대는 정오로 정했습니다. 한때 그 대신 정오는 한낮입니다. 정오. 그러면 서로 명사끼리 대가 되죠. 그리고 때를 가리키는, 시간을 가리키는 명사이기 때문에 대가 잘 된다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취우, 소낙비 대신에 교양 이렇게 됐습니다. 교양은 교자는 교만할 교자에다 양은 변양자인데 이것은 떼약볕이란 얘기요. 그럼 취우하고 떼약볕도 이게 자연 현상을 가리키는 대가 되지요. 단어로서, 이 명사로서. 그 다음에 잉어리자하고 새금자하고 서로 자연을 가리키는 명사 아닙니까? 잉어와 예, 새금자 서로 생물이기 때문에 대가 잘 됩니다. 그 다음에 유담, 연못에서 놀다. 그 다음에 수수, 잠잘 숫자에다가 나무 숫자, 나무에서 낮잠을 잔다. 이게 서로 대가 잘 되지요. 자, 그래서 삼구는 대를 맞춰서 지었기 때문에 정오교양 금수수라, 한낮에 떼약볕에 새들은 나무에서 낮잠을 잔다. 이렇게 하니까 대도 잘 맞습니다. 그러면은 평측을 살펴보고 이제 넘어가죠. 먼저 삼구부터 평측을 보겠습니다. 정오, 측, 측, 교양, 금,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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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수, 측, 측. 사구의 평측은 순시, 평평, 취우리까지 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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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담, 평평. 그러면 합년은 다 끝났으니까 이제 격년으로 넘어가지요. 격년은 오구하고 육구를 얘기를 하지요. 평측부를 갖다 놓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격년도 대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육구에 운자가 있기 때문에 육구부터 먼저 작시를 해야 됩니다. 육구 운자를 보니까 말씀 담자예요. 그럼 말씀 담자, 이야기한다는 얘기죠. 이게 들어가게 작시를 해봤습니다. 농노 감전 맥추담이라. 자, 농노, 이게 농군 혹은 농민 이렇게 하려다가 여기는 측성이 들어가기 때문에 늙을 노자를 썼어요. 그러니까 농사짓는 늙은이 그 말이에요. 농노가 감전, 감은 이건 살필 감자입니다. 밭전자, 밭을 살피면서 맥추담이라, 맥추, 보리맥자, 추수추자, 보리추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 이 농노들끼리는 서로 농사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지었어요. 그러면 여기에 맞춰서 오구도 대구가 맞게 작시를 해야 됩니다. 그럼 두 자씩 끊어서 해보지요. 농노 대신에 소인, 소인은 시인을 얘기를 하지요. 예, 그래서 농노하고 시인은 서로 같은 명사끼리, 그리고 사람끼리 대가 잘 됩니다. 그 다음에 감전, 밭을 보살핀다.
완상, 경치를 즐긴다는 얘기예요. 경치를 즐기는 것하고 밭을 살피는 것하고 대가 되지요. 그 다음에 맥추, 보리추수하고 시제하고, 시인들은 시제를 찾아야 되니까 시의 제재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맥추하고 시제하고 또 대가 잘 되지요. 그 다음에 말씀 담자하고 찾을 멱자하고 이것도 동사끼리 대가 잘 됩니다. 그러면은 오구가 대가 되니까 오구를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소인 완상 시제멱이라, 시인은 경치를 즐기며 시제를 찾고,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평측만 맞추면 되겠죠. 자, 오구 평측, 소인은 평평, 완상은 측측, 시제는 평평, 멱은 측. 자, 육구 평측, 농노는 측측, 감저는 평평, 맥추는 측측, 담은 병. 자, 이렇게 해서 경년도 끝났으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미련으로 넘어가지요. 미련은 칠구와 팔구를 얘기를 합니다. 자, 이 칠구와 팔구는 마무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작시를 어떻게 할 것인가 생각을 하다가 팔구에 운자가 있지만은 이건 대구가 필요 없으니까 칠구부터 순서대로 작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칠구 작시를 이렇게 했습니다. 삭석증염 가열기라. 삭석이랑은 삭이랑은 빛날 삭자고 돌석자인데 이게 돌이 탄다는 얘기예요. 타는 듯한 무더위란 얘기예요. 돌이 타는 듯한 무더위를 삭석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증염, 증염은 찌는 듯한 무더위를 말합니다. 예, 찔증자지요. 그래서 불꽃염자. 그래서 찌는 듯한 무더위. 그래서 이거 삭석증염 이 네 글자를 합해서 타는 듯한 무더위에 그 말입니다. 가열기라. 가열은 점점 더 열기가 더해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가열기라, 열기가 점점 더해가네, 그렇게 지었습니다. 그러면은 칠구부터 평측을 맞춰보죠. 칠구 평측은 삭석, 측측, 증염가, 평평평, 열기, 측측. 이걸 다시 해석을 해보면은 타는 듯한 무더위에 점점 더한 열기 때문에. 그 다음 마지막 팔구는 운자가 섞일 참자입니다. 이 참여한다는 참자지요. 참자가 들어가게 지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시를 해봤어요. 청음피서 여붕참이라. 청음 시원한 그늘에서, 피서는 우리말 그대로죠. 피서를 즐긴다 그 말이에요. 여붕참이라. 여붕 벗붕자, 벗과 함께, 참, 참은 참여해서. 자, 그렇다면은 벗들과 함께 시원한 그늘에서 피서를 즐기네, 이렇게 시구가 되죠. 자, 그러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가 필요 없으니까 평측만 마치고 끝내겠습니다. 청음, 평평, 피서여, 측측측, 붕참, 평평. 자, 이렇게 해서 여덟 구 작시를 다 마쳤으니까 마지막으로 성독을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라. 주간 하지 최장담인데, 하지는 낮 시간을 가장 길게 맡은 절기인데, 종일 천공 염위람이라. 왼종일 하늘은 쪽빛으로 물들어 있네. 정오교양 금수수요. 한낮의 떼약볕에 새들은 나무에서 낮잠을 자고, 순시치유 리유담이라. 한때 소나기로 잉어는 연못에서 놀고 있네. 즐기면서 논다 이런 뜻이에요. 소인완상 시제멱이요. 시인은 경치를 즐기며 시제를 찾고, 농노감전 맥추담이라. 농노는 밭을 살피며 보리 추수에 대해 이야기를 한다. 삭석증염 가열기요. 타는 듯한 무더위에 점점 더한 열기 때문에 청음피서 여붕참이라. 벗들과 함께 시원한 그늘에서 피서를 즐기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